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마늘을 심으려고 지금 땅을 고르고 있어요. 근데 장미 한 송이가 너무너무 예쁘게 펴서 일단 첫 화면을 장미로 시작합니다. 마늘밭인데 여기다 이제 거름 피고 저희 낭군이 손으로다가 삽으로 다 뒤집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저렇게 살살살살 다 골어요. 골라요. 흙, 저기 돌도 골, 골라내고 요렇게 저희 지금 낭군이 하고 있죠? 우리 낭군은 일만 해요. 일만 해. 불쌍해. 저쪽에 국화, 아유, 국화는 엄청나게 이쁘게 피고 있어요. 요렇게 해서 이제 이따가 또 비닐로 씌워야 돼요. 주말에는 일요일이 아니라 일만 하는 일요일이에요, 저희는. 이따가 이제 다 하고 비닐로 씌운 것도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집도 이제 겨울 월동하려고 이렇게 이렇게 갖다가 이렇게 말르라고 이렇게 싸놨어요. 요거는 아스파라거스, 어, 파랑 색깔. 요건 파랑 색깔 이제 겨울에 요거 이제 잘라서 밑에다가 보온 덮개 덮어놔야지, 그래야 월동이 된대요. 배봉감도 여섯 개 달렸는데 엄청나게 커요. 저렇게 저기도 따먹는 거는 많이 없고 그냥 풀 나지 말라고 이렇게 심어 놓은 거예요. 예쁘죠? 이게 미니 다알리아 같이 이렇게 꽃이 그렇다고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꽃이, 국화꽃이 좀 미니 다알리아처럼 생겼다고. 음, 저기도 지금 햇빛이 있어서 좀 예쁘게 안 나오는데 참 색깔이 예뻐요. 여러 가지로. 요것도 같은 종류로 심은 건데 요거는 이제 겹꽃으로다가, 겹꽃이 아니고 홑겹 국화로다가 조그만 미니 국화처럼 이렇게 생겼네요. 향기가 되게 진하니까 벌들이 여기는 엄청나게 왔다 갔다 하네요. 큰 벌, 저렇게 벌. 같은 품종인데 희한하게 이렇게 틀리게 펴서 저는 보는 재미는 있는데 참 그거를 제가 잘 모르겠네요. <laughs> 너무 예쁘죠? 향기가 아주 엄청나네요.
이쪽에도 국화, 이쪽 저쪽 국화가 많죠. 이제 노란 국화도 피면 엄청 이쁜데, 이렇게 저는 다 핀 거보다 이렇게 봉우리 있고 한두 개 핀 거, 저는 요게 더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사진을 찍으면 그게 더 예쁘게 나와요. 국화가 완전 만개한 거보다 이렇게 군데군데 하나씩 있는 거, 그게 더 이쁘게 피는 것 같아요. 약간 이쁘게 보이는 것 같아요, 제 눈에는. 국화가 아주 많아요. 저쪽에도 저렇게 예쁘죠? 처음에 모르고 이거 자르지 않아 가지고 키가 저 키보다 더 크게 키웠었는데 지금은 이제 한 몇 번 잘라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작게 이렇게 키우고 있답니다. 다 배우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생활하면서 터득해 가는 거죠. 음, 이렇게. 연산홍인데 이거는 단풍이 들어가네요. 색깔이 예쁘죠? 꽃은 없지만 저 가을이에요 라고 하는 것 같아요. 이건 아욱인데 세상에 이렇게 커요. 제 손. <laughs> 아유 참. 문 걸어 잠그고 먹는데요. 가을 아욱국은 사이도 안 준다는 옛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엄청 크죠? 저쪽에도 하나 있는데 거기는 벌레가 먹었어. 지금 이렇게 추운데도 이렇게 해당화는 피고 있어요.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어머, 향기가 지금 엄청나네. 그러니까 벌들이 저렇게 와서 향기도 맡고 꿀도 빨고 해당화예요. 예뻐요. 제가 이 색을 좋아한답니다. 또 소개를 해드리네. 겨울에는 더 빨가지는 아주 아주 예쁜 정원수. 제가 나무를 정원 하시는 분한테 한 나무만 추천해 주세요 라고 하면 제가 남천나무를 추천해 드립니다 라고 말씀드릴 정도로 제가 아주 좋아하는 나무예요. 사철 이쁘니까 계절마다 독특, 독특하게 다 이쁜 그런 나무라 제가 좋아한답니다. 햇빛이 있으니까 조금 흐리하게 보이는데 이렇게 가을을 이제 표현을 하고 있네요. 나무들이 가을입니다 라고.
무화과는 다 따먹고 이렇게 한두 개, 한두 개 있습니다. 남아있어요. 근데 이제 추워서 거의 안 익고, 안 익고 찌들찌들 말라가면서 익어요. 그래서 맛은 좀 덜한데 그래도 아직 몇 개는 더 따먹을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여러 가, 여러 개 달려있긴 한데 아직 뭐. 이건 맥문동 열매예요. 맥문동 요게 이제 심으면 다 나는데 이렇게 새까맣게 익었네요. 열매가. 여기도 제가 이렇게 깔끔하게 깎았어요. 바깥으로 나온 거 이파리를 제가 잘랐습니다. 반짝반짝 구슬 같죠? 맥문동 열매. 요건 덜 익었네요. 이게 이제 양파 심을 밭을 저희가 이제 싹 골라, 골라 놓은 거예요. 양파도 얼른 심어야 되니까. 음, 국화는 정말 이쁘게 예쁘게 폈어요. 요 색도 예쁘죠? 요 색은 혹격. 노란 것도 있고. 벌들이 장난 아니네요. 국화 예쁘죠? 국화 색이 참 화려하죠? 국화 엄청 예쁘네. 오, 색이 너무 예뻐요. 화려하고. 밖에 매실나무 밑에. 아유, 예뻐라. 예쁘죠? 정자에서 바라보는 저희 가을의 쓸쓸한 정원. 이제 정말 가을 같죠? 단풍이 곧 들 것 같아요. 저쪽에 있는 게 저 화살나무. 저게 단풍 들면 빨갛게 단풍 들어서 정말 예쁘거든요. 이제 가을이니, 가을이니까 예쁜 것 같아요.
다린이도 이렇게 또 저렇게 가요. 문을 열어놔서 왔다리 갔다리 하게 제가 해놔야 돼요. 그럼 팔이 들어가요. 지금은. 여기서 보는 남천은 또 이렇게 화려하네요. 더. 음. 정자에서 보는 남천나무. 호박도 이렇게 따다 놓고 지금 밑에도 엄청 많아요. 몇 개 되는데 그냥 거기서 그대로 그냥 썩나 봐요. 호박, 맷돌 호박. 요거는 화살나무 열매예요. 열매도 예쁘죠? 빨갛게 잔뜩 달렸어요. 화살나무에 열매가 이렇게 빨갛게. 요것도 떨어지면 또 나무가 나요. 안 나는 것도 있지만 화살나무 단풍이 정말 예쁘게 들면 너무너무 예뻐요. 빨갛게 들어서. 화살나무 열매. 요 밑에 이렇게 패랭이가 아직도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어요. 음. 두더지가 다 파놨던데 아직도 못 잡았어요. 두더지는. 음. 패랭이. 얘는 여름내 펴요. 그래서 예쁘죠? 여름내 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예쁘죠? 마늘밭 옆에 국화. 마늘을 심을 때 걸레적거려서 제가 끈으로 저렇게 매놨어요. 그래서 조금 덜 이쁜데 이제 다 피면 색깔이 저기 한 네 가지 정도 색깔이 나와요. 국화. 그러면 아주 예쁘죠? 확실히 국화는 가을에 참 이뻐요. 국화의 계절, 가을. <laughs> 여기도 바깥에 마늘. 마늘을 꽤 많이 심은 편이에요. 여긴 밖에. 집 안 아니고 밖. 여기는 양파 심을 때 이제 양파는 아직 안 심었고 양파 심을 자리를 이렇게 비닐을 싹 씌워놨어요. 저쪽에 국화 너무 예뻐요. 양파는 이제 이번 주, 다음 주쯤에 제가 혼자 심어야 돼요.
이렇게 마늘을 다 심고 흙도 위에다 덮고 물을 줬어요. 흙을 덮어야 비닐로가 펄럭거리지 않아서 어, 흙이 마르지 않아요. 흙을 얹은 거는 비닐로 펄럭거리지 말라고 얹은 거고, 물을 골고루 줘야 마늘이 똑같은 시기에 싹이 난다고 하네요. 우리 친정 오빠가 그렇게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비닐로 씌우고 마늘까지 오늘 다 심었답니다. 아, 너무 힘드네요. 저기 국화 끈으로 매놓고 저거 이제 피면 엄청 이쁘죠?